안녕하세요. 마산회원노인종합복지관 수묵담채화 강사 윤복희예요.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그러니까 동영상 강의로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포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포도는 다산으로 또 그런 의미로도 사람들이 많이 그려서 집에 걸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 연습하셔서 잘 되면 그렇게 한번 또 이용해 보세요. 자, 포도를 그려보겠습니다. 포도는 제일 먼저 잎을 그려서 어떻게 포도를 그려나갈 것인가 화면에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포도 알갱이를 그리고 제일 나중에 줄기를 그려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포도 잎은 이제 포도송이를 채색으로 할 거니까 포도 잎은 먹으로만 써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엷은 먹에 좀 진한 먹을 묻혀가지고 농담을 조절해서 이파리를 그려보겠습니다. 포도 잎은 5개로 뾰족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개. 5개입니다. 셋, 넷, 다섯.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 또 멀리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네 개니까 한 개 더 할게요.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자, 이러면 이제 잎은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포도 알갱이를 그려보겠습니다.
포도는 청포도도 있고 보라색 포도도 있고 아주 새카만 포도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그런 보라색 포도가 그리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 남색하고 보라색을 적당히 혼합해 가지고 포도 알갱이를 그려보겠습니다. 포도송이를 그리는 겁니다. 포도송이 할 때 잘못하면은 물이 겉돌기 때문에 붓의 수분을 잘 조절해서 농담을 내야 됩니다. 이렇게 접시에 물이 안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끝에는 좀 진한 원색을 넣습니다. 동그라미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은 포도 알갱이가 되지요. 이렇게 붓을 틀어가면서 옆으로 이 붓의 색채가 다 없어질 때까지 제일 먼저 그린 부분이 제일 앞으로 나온 부분이고, 이렇게 그려주면 또 옆으로 되고, 또 옆모습도 그려주고, 옆에 있는 거 또 다시 이렇게 그려주고, 이 물감이 다 없어질 때까지 그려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없어져서 다시 찍겠습니다. 자, 요쯤에 또 진한 거를 이렇게 붓이 갈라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항상 이렇게 힘 있는 그림을 그릴 때는 왼손으로 화선지를 짚고 몸을 받치고 발 이렇게 중심을 잡고 온 기운을 다 쏟아야 되겠죠? 이렇게 포도 모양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포도 모양을 그려나갈까를 생각하면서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이 좀 허전하지요? 동그라미를 하나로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그려도 됩니다. 이렇게 조금 중간에 흰 빛이, 흰 여백이 있는 것도 포도에 반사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너무 크지만 않으면은. 그 다음에 이게 일자로 되니까 여기를 조금 더 보완을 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도 붙여보고, 여기도 이렇게 조금 나오게 붙여주고, 여기도 좀 더 붙여주고, 어느 정도 모양이 됐죠? 그러면은 약간 포도를 좀 더 길게, 조금만 더 길게, 길게 해볼게요. 여기 하나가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작게.
자, 요 정도 해서 포도 알갱이를 이 포도는 여기까지만 하고 또 하나 했으니까 좀 심심하니까 옆에다 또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반듯하게 내려왔으니까 이거는 약간 옆으로 가게 그려보겠습니다. 물 조절을, 습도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너무 번지면은 포도가 흐트러진 것처럼 보이니까 알갱이가 확실하게 농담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포도 위에 붓에 물감이 다 없어질 때까지 그리면은 진하게 된 거는 나온 부분이고 또 흐린 부분은 뒤로 들어간 부분이 되겠죠. 자, 붓이 갈라지네. 이런 것도 재밌죠. 이렇게 파랗게 된 것도 이쪽에 좀 더 진하게 해주죠. 그럼 파랗게. 이쪽은 아주 파란 색깔로 보라보다 조금 더 진한 색깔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변화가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 좀 짧지요? 그럼 좀 더 길게 이렇게 모양을 봐가면서 더 해주고 싶은 부분 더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가 너무 허전하지요? 그럼 위에를 더 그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됐는데 두 개면 너무 짝수라서 그렇지. 그럼 이쪽에 오른편에 아주 작은 포도를 또 그려보겠습니다. 이파리에 묻혀서 조금만 나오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댁에서 혼자 하실 때는 이렇게 세 개를 다 안 하고 그냥 한 송이만 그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그릴 때 너무 세 개를 하려고 그러면 구도 때문에 신경이 쓰니까 그냥 포도 한 송이만 그려서 알갱이만 제대로 그리고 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은 좀 포도가 길게 돼야 되겠죠. 약간만 길게 다시 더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잎맥과 포도, 그 씨, 포도에 있는 그 까만 점을 찍어야 되는데 우선 이게 다 마르기 전에 잎맥을 그어야 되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는데 이렇게 가지 또 곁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또 그려주면 되겠죠. 옆으로. 이것도 지금 적당히 잘 마른 것 같아요. 너무 마르면은 이 선을 그어줄 때 선이 너무 드라이해서 그 먹선과 종이와 겉돌거든요. 적당히 됐고 그 다음에 적당히 마른 것 같아요. 이거 그럼 씨를 그려주겠습니다. 아, 씨가 아니고 그 꼭지에 있는 까만 점. 요게 이제 포도, 이걸 찍으면은 포도 송이의 방향을 정해주죠. 이 포도 알갱이의 방향, 송이가 아니고 알갱이의. 또 여기도 너무 두껍게 하지 말고 콕콕 빼쪽하게 찍어줘도 되고, 아주 작은 점을 이렇게 글씨 쓰듯이 찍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포도 줄기를 해야 되겠죠. 포도 줄기는 나무도 아니고 풀도 아니고 약간 거친 그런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흐린 먹에 진한 먹을 섞어서 힘차게 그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대충 이렇게 거칠게, 얘들이 이렇게 뭐 약간 포도는 넝쿨이 이렇게 되니까 구불구불하게, 아까 지난 시간에 했던 매화, 홍매화나 백매화 가지대하고는 좀 다르죠. 풀도 아니고 나무도 아니니까 중간쯤 되는 그런 거친 표현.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포도에 보면 이렇게 잔 넝쿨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표현해주고, 또 약간 점도 찍어서 좀 힘도 표현해주고, 너무 점을 남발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포도와 연결되는 선을 그어줘야 되겠죠. 중요한 거는. 자, 그러면 이제 이파리와 연결된 선 그어주고, 이파리. 그 다음에 이제 포도와 연결되는 선, 이렇게 포도가 연결돼야 되겠죠. 이거 안 그려주면 어디 공중에 매달릴 수도 없는 거고, 이걸 잘 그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제가 아까 여기 여백을 왜 두나 했을 거예요. 이런 포도 송이를 연결해주는 그 선을 긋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놔줬거든요. 그림이니까. 이제 실제로 우리가 포도 농사를 짓는 분들의 포도는 아주 빡빡하게 붙어 있지만 이건 그림이니까 약간 이렇게 엉글게 하면은 이런 여백이 재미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여기에 뭐 적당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또 이거 연결해 주는 거, 얘 이파리 연결해 주고, 얘도 이파리 연결해 주고, 얘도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적당히 선을, 붓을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붓을 잘 운용을 할 줄 알아야 되죠. 자기가 쓰는 붓이 어디를 써야 날카로운 선이 나오는지 이거를 미리 감지를 해야 돼요. 이거는 약간 거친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딱딱하니까 이 포도 줄기를 잇는 이 선들은 포도가 떨어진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또 이게 너무 심심하니까 여기에 포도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 이걸 뭐라고 하나, 넝쿨. 앞으로 넝쿨 뻗어가는 이런 것 좀 그려줘도 되고, 아, 여기를 안 그렸네요. 얘도 이제 이렇게 해서 이파리가 나와야 되겠죠.
강하게 해주고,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이쪽 밑에가 다 여백이죠. 그러면은 왼쪽에다 쓰면은 여백이 없어지니까 이제 이름을 쓰실 때 여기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쓰시고 도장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따라 해보세요. 완성된 것 같아요.